당뇨망막병증으로 해서 여러 가지 눈만 손상을 시키는 게 아니라 실명의 원인, 두 번째 실명의 원인이, 첫 번째 실명의 원인은 눈중풍, 두 번째 실명의 원인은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한 눈의 손상입니다. 당뇨가 이제 눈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콩팥을 공격하게 되고, 또 머리에 있는 혈관을 공격하게 되고, 또 다리에 있는 혈관을 공격하게 되고, 또 당뇨가 있게 되면 염증도 잘 생기면서 썩어 들어가는 병증도 생길 수 있고, 피부가 가려울 수도 있고, 심근경색, 관상동맥경화증도 생길 수 있고, 폐결절도 생기고, 우리 몸의 60조의 세포들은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는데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잘 안 된다, 당으로 인한 공급이 안 된다 그러면 세포가 손상돼 가는 거다 보시면 됩니다. 근데 60에서 80%만 그 증상이 나타납니다. 즉 60%의 사람만 병이 나타나고, 신경이 건강한 사람은, 혈류 공급이 잘 되는 사람은 당뇨가 15년, 20년 됐어도 당뇨망막병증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. 결국 혈류순환, 당을 내리는 것과 함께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것, 염증을 치료하는 것, 청열해독, 피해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댓글로 답하거나 또 동영상을 찍어서 답을 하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